보수 진영의 대선 후보군 중에 각종 여론조사 1위를 기록하고 있는 황교안 전 총리가 15일, 그러니까 내일입니다. 한국당 입당 예정입니다. 과연 전당대회 출마까지 이어질지 자유한국당 홍문종 의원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예, 안녕하세요. 홍문종입니다.
네, 스튜디오 나오신다고 해놓고 계속 안 나오시네요. 예.
<laughs> 한번 나가야 돼요.
다음에 꼭 나와주시고요.
예, 꼭 나가겠습니다. 예, 뵙고 싶어요. <laughs>
자, 황교안 전 총리가 화요일 입당한다고 보도는 됐는데 이게 입당까지만 하는 건가요?
네네.
아니면 당대표 후보로도 출마를 하시는 건가요?
글쎄요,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당대표 출마할 수밖에 없겠죠. 그건 만약에 그냥 입당에 그친다면 뭐, 굳이 지금 입당하실 이유가 있겠습니까? 뭐, 그러나 이제 많은 분들이 혹시 저분이 출마 안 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만약에 그렇게 이번에 출마를 만약에 안 하시게 되면 또 다른 많은 비난을 받게 되시기 때문에, 예, 입당을 하셨으면 출마를 하실 수밖에 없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잘 모르시는 척 하시는데 다 알고 계신 거 아닙니까, 의원님?
아, 전혀, 전혀 모릅니다. <laughs> 예.
그래요? 이게 이제 입당도 큰 결정이고 출마도 큰 결정이라 당연히 이제 조율하고 조언하고 의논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텐데 의원님도 그분의 한중 아니십니까?
예, 많은 분들이 저를 그렇게 의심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아니, 제가 이제 그분이 뭐 총리할 때 이제 뭐 여러 번 뵙고 또 대통령 서리할 때도 뵙고 정치권에서 모르는 사람은 아니죠. 서로 잘 아는 아주 가까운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뭐 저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상의한 적도 없고 또 제가 그 문제에 대해서 코멘트한 적도 없고 텔레비전이나 뭐 이런 데 가서 제가 좀 입당 시기가 좀 늦어진 거 아니냐 이런 우려의 말씀을 드린 적은 있습니다만 개인적으로 뭐 말씀을 나눈 적이 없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뒤에서 조율하고 조언한 거 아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네, 전혀 아닙니다. 예.
그렇게들 많이 알고 있지만 난 결백하다.
네.
예.
네, 전혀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말씀하신 대로 뭐 이 시점에 입당만 할 거라면 굳이 전당대회 직전인 이 시점에 할 필요가 없겠죠. 아마 그래서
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예. 혹시 입당하고 다른 후보를 밀어주는 시나리오 이런 것도 아니겠죠?
글쎄요, 그분이 뭐 밖에서 듣기는 이제 대통령이 된 그 대권의 욕심이 많이 있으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예.
그렇다면 그 굉장히 큰, 그 커리어에 그 대권으로 가는 가도에 또 문제가 생기고 또 그 질문에 대답해야 될 그런 의무가 생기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게 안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대권에 욕심이 있는 건 분명합니까?
그렇다고들 그러네요. <laughs> 그런 것 같은데요.
또 모른 척 하시고.
예.
<laughs>
아니야, 정말 몰라요. 아니, 저도 그냥 바깥에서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 외에, 아니, 그 의지가 있으신 건 분명히 있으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이제 뭐 사람들을 모으고, 뭐 이런저런 일들에 대해서 이제 누가 뭘, 무슨 얘기를 한다, 뭐 어떤 사람이 무슨 코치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우리도 다 저 선수들이니까 뭐 얘기를 듣고는 있습니다만은, 예, 그래서 이제 관심이 있으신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예. 어떤 사람이 코치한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누가 코치한다고 알려져 있습니까?
예, 뭐, 있는데 뭐 제가 여기, 예, 글쎄요, 있습니다.
당내 사람인가요? 아니면 당,
당내 사람, 그 옛날 관료 그룹들이 있고요, 바깥에서는.
네.
예, 당내도, 이런저런 인연으로 옛날에 뭐 창원에서 일하시던 같이 일하실, 이분이 뭐 창원에 그 검찰 때, 예, 창원에 계셨는데 뭐 거기에 있던 분들도 좀 관심도 있고, 뭐 하여간 옛날 그 뭐 동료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관련으로. 예. 그러니까 검찰 출신 동료들 중에 지금 현역으로 계신 분들과 의논하고 있다.
예, 뭐, 하여간, 예, 뭐 창원 그 시절에 뭐 가까웠던 분들도 있고, 또 뭐, 총리하면서 가까운 분들도 있고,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눈에 띄게 뭐 이렇게 이제 전화도 하고, 또 뭐 황교안 그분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뭐 그러는 것 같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지금 그 지도체제는 사실상 단일성 지도체제로 가는 걸로 이렇게 보도가 되는 것 같은, 확정은 안 됐지만 그런 거죠?
예, 의원총회에서는 그때 저 집단 지도체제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제 이분이 들어오시게 될 때 아마 김용태 사무총장이나 또 김병진 비대위원장이나 이분들이 아마 1인 지도체제, 지금 같은 지도체제를 고수할 것이다, 이렇게 예고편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 그 당대표 출마하게 되면 대선이 사실 3년 넘게 남았는데 너무 일찍 <clears throat> 등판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당대표를 하시길 원하셨으면 한 6개월 전에 들어오셨어야 되고요.
예.
지금 대권에 관심이 있으셨으면 이번 선거는 넘겼어야죠. 이번 국회의원 선거 때는 선거, 대책위원장, 공동위원장 뭐 이런 거 해서 각 지역 다니면서 뭐, 그렇게 하고 뭐, 그렇게 했으면 그분한테 더 유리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 하여간
아하. 너무 일찍 등판했다는 우려에 동의하시는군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두 가지 대답을 해야 돼요. 당이 굉장히 어려울 때 무언 일을 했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벌써부터 이제 많은 후보들이 그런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여태까지 뭐 그러고 있다가 이제 선거 가까이 오고 이제 뭐 자꾸 뭐 1등이라고 여론조사하고 그러니까 관식하려고 지금 이런 사람은 안 된다. 이제 이렇게 이제 다른 후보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요.
그렇겠죠. 예.
이제 예, 두 번째는 이제 우리 당의 지금 후보들 가운데 오세훈부터 김진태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 두 스펙트럼으로 나누면.
예.
그런데 이제 양 진영에서 전부 우리 편이 아니라고 얘기할 겁니다.
음.
그거에 대해서 예를 들면 탄핵 때 뭐 했냐로서부터 시작해서 결국은 탄핵에 동조한 사람이 아니냐, 대통령한테 제일 모질게 한 사람 아니냐라고 말하는 사람부터 또 오세훈 입장에서는 오세훈이나 예를 들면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저분이 보수 중에서도 아주 그 울트라 보수 아니냐 뭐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본인 스탠스에 대해서 한 번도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사실 그래서 이분이 우리 편인가 저리 편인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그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것에 대해서 대답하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delicate하고 또 그 delicate한 입장 때문에 사실은 당대표 선거라는 게 계파 싸움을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어느 쪽에서 적극적으로 밀어주는 그 사람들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뭐 계파까지는 아니지만 하여간 어떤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밀어주냐.
예. 예.
근데 양쪽 진영으로부터 적극적으로 이 사람이 우리 편이다. 우리가 도와줘야 될 사람이다라고 얘기하기에 여러 가지로 석연치 않고 또 본인이 대답해야 될 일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제 서로 밀어제끼려고 그럴 거예요.
음. 음.
이 사람은 저쪽 편인 것 같다.
음.
이 사람은 저쪽 편인 것 같다. 그래서 이분이 외연을 늘려서 다 이렇게 하나로 뭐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전당대회에 뛰어들면 그 본인을 지지할 세력이 어딘지 그 지지할 세력으로부터 표가 이른바 몰표가 나오는 것이 불가능할 수가 있는데 저는 그런 게 이렇게 쉬워 보이지 않거든요.
음. 음. 그렇군요. 아하.
그래서 그분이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언론에서는 당연히 이제 친박으로 분류되고 친박계가 전폭적으로 지지할 거라고들 그렇게 글을 쓰나 기사를 쓰나 의원님이 보시기에는 내부 사정으로 볼 때 본인이 누구로부터 지지를 받을 것인지 입장을 제대로 밝힌 적이 없어서 그게 그렇게 쉽지 않다.
네.
아, 그렇군요.
예를 들면 우리 밖에 있는 태극기 세력을 끌어안지 않고 우리 보수가 될 수가 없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이른바 바른정당을 끌어안지 않고 이걸 다 끌어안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나 나는 내가 실제로 서 있었던 데는 여기지만, 예를 들면 내가 바른당하고 가까웠었지만 나는 태극기도 끌어안겠다 이렇게 얘기하든지, 아니면 내가 그 태극기와 가까운 사람이었지만 결국은 우리가 여기 바른당 이런 분들도 우리가 끼안겠다 이렇게 얘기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그분은
어느 쪽도 입장 발표한 적이 없어서 사실은 뭐 잔류파 친박계가 모아서 한 번에 밀어주는 것도 입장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당장 결정된 바가 전혀 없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제가 모르니까 모르는 거죠. <laughs>
그렇죠. 의원님이 모르시면 모르는 거죠.
예.
아, 그렇군요.
예, 뭐,
이게 언론이 앞서가는 보도를 많이 한 거군요.
그래서 상당히 제가 보기에는 그분이 좀, 실질적으로 들어오기 전에 뭐 이렇게 저렇게 대리미질을 좀 잘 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좀 당내 분위기를 그리고 다 본인이 그 후보로서 해야 될 일들 뭐 이런 것들을 뭐 정치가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만 그래도 이게 일종의 또 프로페션이거든요.
네.
그런 일들에 대해서 너무 너무 소홀하신 거 아닌가라는 그런 걱정이 있습니다.
당연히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뭐 말씀하신 입장 정리가 내일 있을지도 모르니까 다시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제가 한번 나갈게요.
예, 그때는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지금까지 자유한국당 홍문종 의원이었습니다.